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좋은 길잡이 쿼바디스 가이드입니다. 먼저 올려드린 영상에서는 라파엘로는 대박 실수한 왼손잡이 화가였다. 바로 그의 실수를 통해 배운 대가라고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일명 Sbagliando S'impara, 실수를 통해서 배운다 편에 이어서 이번 2편에서는 바로 라파엘의 대작 스콜라 다테네, 아테네 학당에서 특이하게 등장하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그가 누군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영상에서 보이고 있는 맨 아랫부분에 턱 꿰고 뭔가를 쓰고 있는 바로 저 남자, 아주 독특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모든 등장인물들은 고대 의상에 맨발 샌들을 신고 있는데요. 이 인물만 특이하게 부츠에 바로 캐주얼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라파엘이 왕따시켰던 미켈란젤로 보나로띠입니다. 시노피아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 까르토네 기본 초안인데요. 한번 촉촉한 fresh한 벽면에 본을 뜨게 되면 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이 까르토네가 밀라노 암브로시아나 미술관에 그대로 보존이 돼 있습니다. 이 원본 까르토네 기본 스케치에 보시면 이 공간이 비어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 그림에 보시면 거기에 캐주얼 복장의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아주 골똘하게 뭔가를 생각하고 있는 회의주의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정적이고 또 우아한 그런 라파엘의 풍이 아니라 상당히 근육질로 표현이 돼 있거든요. 지금 부츠를 신고 있는 그 맨 밑 바닥 색상을 보시게 되면 색깔의 차이를 보시게 되고요. 자세히 보시게 되면 등 쪽에서부터 전체 미켈란젤로를 추가시킨 그 부분을 마른 벽을 다시 뜯어내고 재작업을 했기 때문에 벽면 그 층이 그대로 보입니다. 실제 와서 가까이 측면에서 보시면 너무너무 뚜렷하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캐주얼 복장의 미켈란젤로의 출현, 이 미켈란젤로의 아주 등장이 특이한데요.
같은 시대 1508년부터 미켈란젤로는 시스틴 소성당에서 작업을 하게 되고요. 라파엘은 5월, 6월부터 6개월 정도 먼저 작업을 시작했었습니다. 그 당시 이 두 화가를 추천해 줬던 바로 건축가인 재건위원장은 바로 브라만테였죠. 건축 책임자였기 때문에 자유롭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몰래 미켈란젤로가 천정에 무엇을 그리는지 보게 되죠. 라파엘로도 데리고 들어가서 몰래 훔쳐 보게 됩니다. 미켈란젤로가 천정 작업을 할 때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들어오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이렇게 이제 엄명을 내렸었는데요. 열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가서 보게 된 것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천정화 작업을 보고요, 라파엘이 적잖게 충격을 받고 놀라게 되죠. 그리고 와서 그가 고민하다가 한 가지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그것은 이미 다 그려서 완성이 돼 말라버린 이 아테네 학당 그림 한 부분을 털어내고요. 바로 그것에 회벽을 마련하고 미켈란젤로의 입고 있던 의상 그대로 부츠를 신고 있는 미켈란젤로를 그려 넣게 됩니다. 라파엘로는 1483년생으로 미켈란젤로보다 8살이 더 어린 나이인데요. 사실 8살 때부터 페루지노 밑에서 그림을 배웠기 때문에 이 프레스코 쪽에서는 아주 대선배였죠. 라파엘로는 자기의 경쟁자로부터도 배우는 진정한 고수였습니다. 미켈란젤로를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그 리스펙은 바로 미켈란젤로의 어떤 실력을 보고 존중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이아몬드 세공은 다이아몬드로만 할 수 있듯이 고수들은 고수들을 알아보는 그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그 해부를 통한 또 조각가로서의 입체감 있게 그리는 근육질의 그림들, 또 그뿐만 아니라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간결한 피라밋 구도, 또 부드러운 색조의 변화, 빛의 사용, 이런 것들을 다 배우게 되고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을 완성합니다. 당연 르네상스의 왕자라는 호칭을 받을 만한 너무너무 멋지고 훌륭한 분인 것 같습니다.
서명의 방이 1512년까지 4년 작업을 마치게 되고요. 바로 이어서 엘리오도로의 방, 또 이어지는 보르고 화제의 방, 이런 그 방들을 보게 되면요. 라파엘의 그림 세계가 상당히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부를 하지 않은, 또 조각을 해본 적이 없는 라파엘의 그림이 미켈란젤로의 그 그림이나 조각에서 나타나는 그 모습들이 그대로 재현됩니다. 진정한 고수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고요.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도 배우는 거죠. 감사합니다. 쿼바디스였습니다.